대한민국 장기 최고수를 결정하는 시간, 지사인배 3회 오픈장기 최강전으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B조 32강전 두 번째 경기로 임소용, 김철 선수의 대결이 되겠습니다.
경기 시작됐습니다. 프로 입단 후 첫 경기인 임소용 선수 대 오랜 공백기를 깨고 나온 김철 선수의 대결이라 시작 전부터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네, 지금 프로 데뷔전인데 하필이면 이제 공격형 초고수를 만나서 조금 부담이 많을 텐데요. 지금 초반 수수는 서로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
네.
김철 선수 초를 잡고 어떻게 공격을 할지 조금 기대가 되는데요.
아무래도 발빠른 행마가 특징인 선수라 초반부터 빠르게 공격을 시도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 봅니다.
네, 지금 김철 선수가 이제 발빠르게 빨리빨리 행마를 하면서 좀 압박을 해가고 있는데요. 임소용 선수 또한 대응이 금방금방 나오죠.
네.
김철 선수는 워낙 공격형이고 이제 초를 잡았기 때문에 이렇게 빨리 두는 거고요. 임소용 선수는 김철 선수 상대로 이렇게 빨리 응수를 할 필요가 없거든요. 차분하게 대응을 좀 할 필요가 있는데, 네, 지금 이렇게 말려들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바로 상병대 교환이 일어났죠.
네, 상으로 병을 취하면서 이제 한의 우진을 약화하고요. 또 상이 중앙으로 진출하면서 지금은 한의 중앙상과 이제 우진병을 동시에 걸어줬는데요. 네, 지금도 대응이 좀 빨랐습니다. 임소용 선수. 이제 견마를 하면서 중앙상과 병을 동시에 지켜준 것처럼 보이지만 실수죠. 지금처럼 초에서 상이 우진으로 진출을 하니까 면포와 견마가 동시에 걸렸거든요.
네.
네, 그러면 면포를 죽일 수는 없기 때문에 마상대 교환은 불가피하게 된 상황입니다. 네, 이런 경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김철 프로는 빨리빨리 두면서 상대를 교란하려는 작전을 펼친 거고요. 거기에 임소용 선수는 말려들 필요가 없었는데 괜히 같이 이제 빨리 이제 행마를 하다가 초반부터 지금 이제 제대로 걸렸죠.
임소용 선수는 본인의 페이스를 차분하게 유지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지금은 좀 전에 견마를 하기보다는 이제 우진에 있는 병을 우사줄로 이동하면서 상밭에서 이제 탈출하고요. 중앙에 있는 상도 지켜주는 그런 수를 두면서 좀 버텼어야 되는데,
지금 다시 병을 진격시켰습니다.
네, 김철 선수 아주 행마가 그냥
빠르네요.
네, 엄청 빠르죠.
말을 취했습니다.
네, 지금은 거의 일말의 망설임도 없이 그때그때 행마를 하고 있는데요. 임소용 선수는 이런 페이스에 말릴 필요가 없습니다.
네, 김철 선수 정말 행마가 빠릅니다.
네, 거의 착수하자마자 바로바로 행마를 하는데요.
네.
임소용 선수는 좀 더 차분하게 행마를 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지금 임소용 선수 차례입니다. 차분하게 다음 행마를 고심하고 있습니다.
네, 이어가야죠. 지금 중앙에 상이 걸려 있고요. 상을 지켜줄 수 있는 기물인 마가 지금 상과 교환이 됐기 때문에 상당히 상을 지키기가 까다로운 상황이고요.
네, 자칫하면 상을 잃을 수도 있어요.
네, 지금으로서는 병을 당겨서 상을 지켜주는 게 최선의 수인데요. 이렇게 되면 이제 좌진에 있는 상이 귀상으로 진출할 수가 없기 때문에 다소 답답해 보이죠.
네.
초에서는 초반에 이득을 취하고 지금 좌진에 있는 마까지 진출을 하면서 귀포를 할 거고요. 형태를 이제 잡아갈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임소용 선수 이에 상응해서 차분한 대응 전략을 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은 우변에 있는 한해병이 좀 묶여있는 감이 있고요. 나중이라도 양차합세라든지 이런 수를 좀 대비를 해야 됩니다.
네, 일단은 한과 초 모두 차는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굉장히 빠른 전개를 보여주고 있는 김철 선수입니다.
네, 오늘 행마가 좀 빨라요.
임소용 선수, 김철 선수의 전략에 휘둘리기보다는 본인의 페이스를 유지해서 침착하게 대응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빨리빨리 둘 필요가 없죠. 초반전에 너무 빨리 두다가 벌써 손해를 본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좀 천천히 두면서 페이스를 좀 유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한에서는 차를 한 칸 진출시켰습니다.
네, 좌변의 차가 자칫 위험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한 칸 올려서 대응을 했고요. 초에서는 안궁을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좌변에는 초차가 한 칸 올라서 갔고요. 나중에 우변으로 빠지면서 한의 우변을 공략하겠다는 그런 전략인 것 같습니다.
아, 그런 전략이 숨어 있었군요.
네,
그러고 보니 차의 길이 뚫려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에서 평범하게 살을 놓고 포를 내리는 수는 잘 안 두게 것 같죠. 네.
네, 지금 이 상황대로라면 초에서는 차가 우변으로 바로 갈 수 있게 뚫려 있네요.
네, 지금 초의 다음 수는 우변으로 차가 빠지는 거고요. 한에서도 여기에 대비해서 우사줄에는 살을 내린다든지 올린다든지 해서 좌변차가 언제든지 우변으로 갈 수 있게 해야 되는데, 여기에서 살을 넣으면서
사 두 개가 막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우변병까지 포기를 하겠다는 거네요. 초반에 손해가 좀 있었는데요. 여기 우변병까지 잡히게 되면 네, 우진이 좀 많이 약화가 되죠.
네, 그리고 점수까지 역전당하게 됩니다.
네, 지금 우변병이 잡히면서 대차가 이루어질 거고요. 초는 계속해서 한의 우진을 공략할 겁니다. 그랬을 때 한의 우진에 지금 포와 병이 지켜주는 기물이 없기 때문에 자칫 위험에 빠질 수가 있겠고요.
네.
네, 반면 초에서는 좀 약점이 많이 없죠. 한에서 좀 초를 공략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많이 안 보입니다.
네.
네, 병을 취하면서 대차까지 이루어진 상황이고요.
점수차는 1.5점으로 김철 선수가 앞서고 있습니다.